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즘 완전 푹 빠져있는 다이소 영양제에 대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비싼 영양제 때문에 지갑이 가벼워지는 걱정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어떤 영양제가 좋을지 고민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 사고 돌아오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최근 우연히 다이소에 들렀다가 발견한 영양제 코너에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리서치한 다이소 영양제의 모든 것을 여러분께 낱낱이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도 건강관리와 지갑관리를 동시에 할 수 있는 현명한 소비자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다이소 영양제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영양제는 크게 대웅제약 닥터베어 시리즈와 여러 제약회사의 제품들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닥터베어 시리즈에 대해 알아볼게요. 닥터베어는 대웅제약에서 다이소를 위해 특별히 개발한 브랜드로 놀랍게도 총 26종이나 되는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자랑합니다. 이 시리즈는 일상적으로 필요한 거의 모든 종류의 영양소를 커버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종합비타민 미네랄부터 시작해서 비타민 B, 밀크씨슬, 루테인, 칼슘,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복합제, MSM, 코엔자임 Q10, 바나바잎 추출물, RTG 오메가3, 비타민C, 녹차 카테킨, 가르시니아까지. 심지어 어린이용 종합 비타민과 칼슘 비타민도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가격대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합리적인데요. 한 달 분량 기준으로 대부분 3,000원에서 5,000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반 약국이나 대형마트에서 판매되는 유사 제품들이 보통 1만원에서 3만원 정도 하는 것을 감안하면 정말 믿기 힘든 가격이죠. 하지만 가격이 저렴하다고 품질까지 낮을 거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다이소의 닥터베어 시리즈는 대웅제약이라는 신뢰할 수 있는 제약회사에서 생산하고 있으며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인증을 받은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모든 제품은 GMP 인증을 받은 시설에서 생산되기 때문에 안전성과 품질 면에서도 결코 대형 브랜드에 뒤지지 않습니다. 닥터베어 시리즈 중에서도 특히 인기 있는 제품으로는 종합비타민 미네랄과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복합제가 있습니다. 종합비타민 미네랄은 비타민 A부터 아연까지 13가지 필수 영양소를 한정에 담아낸 제품으로 현대인의 불균형한 식습관을 보완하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특히 직장인들이나 학생들처럼 바쁜 일상 속에서 규칙적인 식사가 어려운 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복합제는 뼈 건강에 중요한 세 가지 영양소를 황금 비율로 배합했는데 칼슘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와 근육 이완에 도움을 주는 마그네슘이 함께 들어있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제품은 RTG 오메가3입니다. RTG는 제에스테르와 트리글리세라이드의 약자로 일반 오메가3보다 체내 흡수율이 뛰어난 형태의 오메가3를 의미합니다. 보통 고급 오메가3 제품에 사용되는 원료인데 다이소에서 이런 제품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죠. 또한 루테인과 밀크씨슬 제품도 현대인들에게 인기가 많은데 루테인은 디지털 기기 사용이 많은 현대인들의 눈 건강을 위한 제품이고 밀크씨슬은 간 건강에 도움을 주어 회식이 잦은 직장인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다이소에서는 닥터베어 시리즈 외에도 다른 유명 제약회사의 영양제들도 취급하고 있습니다. 종근당 건강의 락토핏 골드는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으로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제품은 10종의 유산균을 함유하고 있으며 특히 한국인의 장 환경에 맞게 개발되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일양약품의 올데이 비타민C 츄어블정은 맛있게 씹어 먹을 수 있는 형태로 비타민C 섭취를 좀 더 즐겁게 만들어주죠. 또한 쏘팔메토 아연 제품은 전립선 건강에 관심 있는 중년 남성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다이소 영양제의 또 다른 장점은 접근성입니다. 우선 전국의 약 200여 개의 다이소 매장에서 이러한 제품들을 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 대부분의 대형 다이소 매장에는 건강기능식품 코너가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영양제를 한눈에 비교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제품은 다이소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구매 가능하니 가까운 매장에 원하는 제품이 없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요. 어떻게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품질 좋은 영양제를 판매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한 비밀은 다이소의 대량 구매력과 유통구조의 단순화에 있습니다. 다이소는 엄청난 규모의 점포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제약회사와 대량 계약을 맺어 원가를 크게 낮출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일반 약국이나 건강식품 전문점과 달리 중간 유통 마진을 최소화하고 별도의 마케팅 비용을 크게 줄여 소비자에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품을 제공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러한 다이소 영양제의 인기는 실제 소비자들의 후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다이소 영양제에 대한 긍정적인 리뷰가 많이 공유되고 있는데요. 특히 가격 대비 효과가 만족스럽다, 복용 후 확실히 컨디션이 나아졌다, 약국 영양제와 성분 함량이 비슷한데 가격은 훨씬 저렴하다 등의 평가가 주를 이룹니다. 물론 개인에 따라 영양제의 효과는 다르게 나타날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소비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다이소 영양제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영양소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여러 종류의 영양제를 섭취하기보다는 자신의 생활 패턴, 식습관, 건강 상태 등을 고려하여 필요한 영양소를 선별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둘째, 제품의 성분표와 함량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다이소 영양제도 제품마다 함유된 영양소의 종류와 양이 다르므로 자신에게 적합한 함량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복용 방법과 주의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일부 영양제는 식전에, 또 다른 영양제는 식후에 복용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질환이 있거나 다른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에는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이소 영양제의 또 다른 장점은 다양한 경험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비싼 영양제의 경우 효과를 보기도 전에 경제적 부담 때문에 지속적인 복용을 망설이게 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다이소 영양제는 가격 부담이 적어 여러 종류의 영양제를 시도해보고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제품을 찾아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종합비타민 미네랄로 시작해서 점차 자신에게 더 필요한 특정 영양소의 제품으로 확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주목할 만한 다이소 영양제의 트렌드 중 하나는 기능성 영양제의 확대입니다. 최근에는 단순한 비타민, 미네랄 외에도 특정 건강 이슈를 타겟팅한 제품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콜라겐, 펩타이드, 히알루론산, 글루코사민 등 뷰티와 관절 건강에 초점을 맞춘 제품들도 다이소 매장에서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전반적인 트렌드를 반영하는 동시에 다이소가 소비자의 다양한 니즈에 부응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또한 다이소에서는 계절별로 특화된 영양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봄철에는 알레르기 완화에 도움이 되는 MSM이나 퀘르세틴 제품이, 여름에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아스타잔틴이나 토마토 리코펜 제품이, 가을과 겨울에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프로폴리스나 아연 제품이 더 많이 진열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계절별 특화 제품은 그때그때 필요한 영양소를 합리적인 가격에 섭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한 가지 더 주목할 점은 다이소 영양제가 단순한 저가 제품이 아니라 소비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실용적인 옵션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휴대하기 편리한 파우치 형태의 제품이나 한 번씩 개별 포장된 스틱형 제품 등 다양한 형태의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특히 바쁜 현대인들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영양제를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이소 영양제는 특히 영양제 입문자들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영양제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어떤 제품이 자신에게 맞는지 확신하기 어렵고 고가의 제품에 투자하기 전에 효과를 경험해보고 싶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이소 영양제는 이러한 니즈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이나 취준생처럼 경제적 여유가 많지 않은 분들에게도 건강관리의 문턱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소 영양제를 올바르게 보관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대부분의 영양제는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비타민C는 열과 습기에 약하므로 냉장 보관이 권장됩니다. 또한 영양제병의 뚜껑을 항상 꽉 닫아 공기 노출을 최소화하고 어린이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품에 표시된 유통기한을 반드시 확인하고 기한이 지난 제품은 섭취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금까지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다양한 영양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가격 대비 놀라운 품질과 다양성을 자랑하는 다이소 영양제는 건강관리에 관심이 있지만 경제적 부담을 최소화하고 싶은 모든 분들에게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영양제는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대체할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해주세요. 영양제는 말 그대로 보충제이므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바탕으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용도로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여러분도 이제 다이소 영양제와 함께 경제적이면서도 효과적인 건강관리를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